이재학 목사님 창세기 12장 1절 말씀으로 제목은 기독자의 정평, 정가, 공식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홍 목사님 이렇게 뵙게 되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멘.
지금 방송 3개의 방송이 지금 방송하고 있습니다. 어떤 방송이죠?
다문화 방송.
다문화 방송.
또
구독자가?
구독자가 다 합치면 한 1,000명 가까이요.
1,000명. 아, 그러시구나.
이쪽 저쪽.
저 혼자 해도 JC 방송 오늘 보니까 1,900명이 넘었어요. 몇만 명 됐던 거 하나는 폭파돼가지고 날아가고 돈 좀 들어오려니까 날려보내더라고요. 한 700만 원씩 들어와야 되는데 이번에 1,900명 되는데 조금 누가 500명 될, 아니 5만 명 될 때까지는 돈 신청하지 말라고 그래요. 그래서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방송, 각 방송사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laughs> 제가 유명하기로는 5분이면 5분, 7분이면 7분 딱 끊고 이렇게 하는 걸로 유명했었는데 요즘 여러분과 함께 못하고 이렇게 독구다이로 <laughs> 혼자 뛰니까 잘 안 될 것 같습니다. 혼자 뛰면서 오늘은 기독자의 5대 정평정가 공식이 있어요. 근데 이제 좀 약간 레퍼런스가 잘 돼야 되고 저는 이제 15년 동안 외딴 집에서 살다가 사람하고 대화가 15년 15살 이후에 이루어져가지고 사람하고 대화를 많이 이렇게 그때부터 정기부스는 내려와서 이렇게 했었습니다. 근데 사람하고 이 대화가 별로 없었는데 사람하고 대화하니까 너무 좋아요. 재밌어요. 그러니까 이제 일본에 가고 미국 가고 이래가지고서 한국말 별로 잘 안 오르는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용서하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제 요즘에 제가 이제 화요일 날 기독교 회관 있죠? 종로가의 기독교 회관에서 한 200여 명 모이는 거기서 이제 항상 나가서 2시에 나가서 저기를 하는데 거기에 오면은 저한테 이제 여자분들이 접근을 해요. 여자분들이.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뭣도 사주고 먹을 것도 사주고 뭐 그러는데, 그런데 이제 둘만이 그쪽 같아요. 또 이제 내려오다 보니까 둘만이 거기서 이제 뭐 이렇게 찌라시 같은 거 나눠주고 막 그래요. 아니 도대체 이렇게 그 보수들 그 집회하는데 그 남자 목사님들은 내가 못 봤는데 여자 목사님들이, 남자니까 그 여자 목사님들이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예, 접근하고 또 그 뭐 여호와 증인 둘만이 나온 것은 그 둘만이 씨가 예, 고소를 하겠다고 해가지고서 제가 둘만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 여호와 증인은 이제 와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그래요. 근데 이제 여호와 증인, 여호와 증인, 성경에 여호와가 여러분 혹시 비밀 아시는지 모르겠네요. 여호와라는 이름이 구약에만 있고 신약에는 없어요. 여러분 아셨어요? 여호와라는 이름이 딱 끊어져 버려요. 그래서 예수님하고 세례 요한은 여호와라는 이름을 완전히 끊어버려요. 예수님은 기독교인인가요?
예수님?
예. 어떤 사람들은 유대교인이요 그러는데 천만의 말씀, 예수님은 그런 거 아닙니다. 예수님은 기독교인도 아니에요. 기독교인도 아니에요. 기독교에서 예수님을 도입을 한 것이지 예수님은 기독교 몰라요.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그런 말씀이 있죠. 여하튼 간에 그 와가지고서 아까 누가 왔다고 그랬죠? 예, 예, 아니야. 여호와 증인이 와가지고서 저한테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여호와를 물어보면은 글쎄요, 글쎄요 그래요. 하여튼 뭐, 그리고 이제 그 사람들은 이 땅은 영원하며 세세토록 있도다, 이런 전도서 1장 4절에 있는 말을 증거를 해요. 이 땅, 그래가지고 이 지상 천국을 이야기를 해요. 이상이 영원히 있다. <laughs> 너무너무 제가 웃기는 거예요, 사실은. 예, 너무 웃겨요. 이 땅은 영원하며 세세토록 있습니까?
없죠.
전도서 1장 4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그건 하나님 말씀 아니에요? 그럼 뭐야? 아니 성경에 있는데, 성경책에 있는데, 응? 왜 아니라고 합니까?
이단들은요, 몇 장 몇 절, 몇 장 몇 절 전부 이걸 나열해가지고 자기 교리를 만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기 교리를 만들기 위해서 성경을 도용하는 거예요. 도용. 인용이 아니고 도용. 도용할 뿐이지 그 사람들이 성경 이야기는 아니에요. 성경이 있다고 그게 하나님 뜻이 아니에요. 성경책에 있다고 그래서. 그러면 성경책에 있는 말 다 지켜야 됩니까? 그건 아니죠. 왜 그러죠? 그러면 그 뒤에 뭐라고 그래요? 이 땅은 영원하며 세세토록 있도다. 그 뒤에 뭐라고 그랬어요? 1장 5절. 전도서 1장 5절에 뭐라고 그랬죠?
해는 떴다가 지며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와우, 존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윤행순 목사님? 네. 윤행순 목사님. 여기 방송에 다 나가기 때문에 제가 이니셜 밝히는 겁니다. 예. 여러분 많이 도와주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렇게 성경을 빨리 찾는 분 처음 봤어요. 이 땅은 영원하며 세세토록 있도다. 그래. 그 다음에 뭐라고 했죠? 해는 떴다 지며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는 거였어요. 그래서 제가 그 여호와 증인한테 물어봤어요. 그 다음 구절에 해는 떴다 지며 빨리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갑니까? 그랬더니 그럼요. 그래요. 여러분도 그래요? 아니, 지구가 공전과 자전을 하는 게 아니고 해가 떴다 지냐? 초등학교 건너뛰었냐? 아니, 그러니까 이단이에요. 그러니까 이단이에요. 성경 구절 들이대면서 자기가 말을 하니까 이단이라고요. 여러분들 이단들 책을 보면요, <coughs> 이단들 책을 보면은 무슨 말을 해놓고 전부 몇 장 몇 절, 또 무슨 이야기 해놓고 몇 장 몇 절, 이 전부 이렇게 써놨어요. 왜 그러겠어요? 그건 하나님의 말씀을 도용한 거예요. 도용한 거지. 자기 교리를 맞추려고 도용한 거지. 그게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이나 그게 하나님 말씀을 응? 저기 한 겁니까? 우리가 이걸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신학교 1학년 때 뭘 배우냐? 성경 해석학을 배워요. 성경 해석학. 여러분 다 잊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성경 해석학. 성경 해석해서 타나크타를 배워요. 여러분 타나크타 배우셨죠? 타나크타. 자, 타가 뭐죠? 성경을 해석하려면 여러분 타나크타를 알아야 돼요. 토라. 그 다음 뭐예요? 나, 네비임, 게투빔, 카타. 이걸 알아야 성경이 보이는 거예요. 아무 구절이나 갖다 들이대면 안 돼요. 내 마음을 찢으라고 하면 여러분 마음이 어디가 있어요? 여러분 마음 어디가 있어요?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있어요? 그리고 마음이 있다고 해도 어떻게 마음을 찢냐? 이상한 소리 하네.
성경에 있어요, 그 말이. 네 마음을 찢으라고 해서 찢어야 돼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다 짝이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짝이 있다는 거예요, 짝이. 하나님의 말씀이 짝이 있습니까? 거기 뭐라고 그랬어요? 암컷 수컷이 짝이 있다고 그랬지 하나님의 말씀이 짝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 짝이란 말 갖다가 써먹기 위해서 그 짝이란 말 갖다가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 해석학에서 뭘 알아야 된다고요? 여러분 지금 모르셔도 공부하면 됩니다. 타, 나, 크, 타. 타나크타를 알아요. 타는 뭐예요? 토라. 율법의 율법. 나는 뭐예요? 네비힘. 이거는 뭐예요? 역사서. 역사서. 그 다음에 게투빔. 뭐예요? 이거는 성문학, 시가서. 시를 읊어놓은 게 있어요. 시를 읊어놓은 게. 그래서 성경에는 찬양하는 게 있는데 어떤 거죠? 시편이에요. 오. 목사님 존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아, 시편, 욥, 시편, 잠언, 전도, 아가서는 시가서야. 시가서는 뭐예요? 여러분, 시가서는 문학서야. 문학. 하나님을 노래하고, 예를 들면 우리에게 뭐 도덕이라든가 이런 것을 이야기한 것은 전도서, 또 잠언, 예, 이런 것들이 문학서란 말이에요. 문학. 이 문학서가 욥, 시편, 잠언, 전도, 아가서만 있지만, 대표적으로 있지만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문학이 섞여 있어요. 섞여 있어요. 영어 성경을 보면은 이렇게 한 문장을 이렇게 내려가지고 쓴 영어가 있어요. 여러분 영어 성경 보셨죠? 영어를 이렇게 쓰다가 한 문장을 들여서 가지고 이렇게 쓴 거 있죠? 그거는 시를 쓸 때는 한 문장을 한 그 문단을 들여가지고 쓰는 거예요. 그것이 성경에 66권 1189장에 전부 그렇게 돼 있어요. 둘마니한테 갔어요. 엊그저께는. 제가 최종적으로 둘마니 만났어요. 키가 152cm. 저한테요. 저는 나이로 보지 말라고 했어요. 93살이래요.
저래도 총명해요. 총명해. 그러니까 그런 거를 만들지. 그거 만드니까. 그 굉장히 똑똑한 남자예요. 근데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식구들한테는 안 되죠.
아멘.
여러분들 여기 있는 사람들이 입이 조금 코보다 더 나와 있는 분들은 둘만이 파예요. 내가 누군지 다 알아요. 둘만이 파애들은 입이 코보다 더 나와가지고 있어요. <laughs> 예, 아, 죄송합니다만. <laughs> 첫 번째 그 양반 뭐라고 하냐면 예수님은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말 들어봤죠?
네.
둘만이들은 다 그 이야기야. 그게 아주 핵심이에요. 예수님께 비유로 표현했다. 비유로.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건 전부 비유로 말씀했습니까? 예? 그래, 예? 그래. 못 알아들으시려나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예수님께서 비유하면 말씀하지 않으셨다고 했죠.
네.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한 것은 전부 비유입니까? 아니지. 이상하게 취한 소리 하고 있어요. 그건 아니잖아. 근데 왜 자꾸 그 말하는 거야? 계시록에는 딱 이 말 나와요. 이제 계시록에 나오는 거야. 계시록. 계시록에는 이 책에는 이 책에는 이 책에는 나와요. 나와요, 안 나와요? 계시록에 이 책, 이 책 나오는 거. 그러면 계시록 이 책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계시록 이 책에는 이 책에는. 그래가지고 계시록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계시록 이 책에는 이 책에는. 아이고 정말 이 책에는 이 책에는 해가지고 나와요. 하나님께서 저한테 지혜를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물어봤어요. 그럼 성경 66권 1189 중에 이 책이라는 말이 총 몇 번 나오나요? 저한테 그러면 우리 이 목사님께서는 몇 번이라고 생각하십니까? 18번 나와요. 예? 그래요? 물론 계시록에는 8번 나와요. 계시록에는 8번 나오는데 이 책에는 하는데 10번이나 다른 책 다른 데서는 이 책 이 책 했는데 왜 계시록만 이 책이고 다른 건 다른 데서 이 책이라고 하면 이 책이 아니야? 그건 3책입니까? 아니, 그런 농담은 안 했지만 다른 데서도 이 책이라고 더 많이 했습니다. 그랬어요. 얼굴이 빨간해지세요. 제가 거기서 오늘 여러분한테 말씀드린 총회장님 타나크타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까? 토라, 네비힘, 게투빔, 카타 이거에 대해서 알고 성경 해석하기 성경을 볼 때는 타낙 그렇기 때문에 자기는 태어나가지고 머슴살이 하다가 군대 가가지고서는 열심히 전투에서 싸우고 그러다가 성경을 보고서 깨달았는데 계시록에서 감동을 받아서 계시록에 깨달았지 자기는 신학을 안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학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오늘도 조금 구속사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요즘에는 종로에 가가지고 목사님! 그러면 거의 한두 명만 빼고는 전부 쳐다봐요. 여자분들도 여자분들이 더 많이 쳐다보더라고요. 하여튼 좋아요. 어떤 교단에서는, 아니 우리 교단이에요. 우리 교단에서는 여자를 목사를 안수 안 줘요. 딱 한 군데밖에 없더만. 우리나라에서요. 전 세계에서 목사, 여자 목사 안 주는 데는 딱 한 군데밖에 없을 거야.
고신단, 고신단,
아, 고신도 그래요? 그래요? 그건 잘 모르는데 하여튼 안 줘요. 그럼 목사란 말이 성경에 있습니까? 그래 제가 그분들한테 저한테 그래. 제가 이제 자꾸 이렇게 외부에 나가고 그러니까 그 목사님은 여자 목사님을 인정하시나요? 그래요. 목사란 말이 성경에 있나요? 그래요. 여러분, 목사란 말이 성경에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니, 없다고 하신 분 누구예요? 있어요? 아니, 없다고 하신 분이, 아니 대단한 이게 원어를 공부하신 분이에요. 에베소서 4장 11절에 왜 목사가 안 나오니? 내가 지금 오늘 지갑을 안 가지고 옷을 갈아입고 오니라고 <laughs> 지갑을 안 가지고, 아, 죄송한데 나중에 계좌번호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헌금 나오고요. 네, 죄송합니다.
에베소서 4장 11절.
예, 에베소서 4장 11절 나오래. 내가 그렇게 그럴 줄 알았어.
그가 혹은 사도로 혹은 선지자로 혹은 교독자로
예, 알아요. 그러면 내가 딱 이야기를 해요.
혹은 목사로.
그러면 목사님, 그러면 목사가 영어로 뭐예요? 아니, 헬라어로는 뭐예요? 헬라어로 목사가 뭐예요? 포이메나스. 포이메나스. 헬라어로는 포이메나스, 히브리어로는 로이라고 나오죠. 근데 성경에 102번이 나와. 로이와 포이메나스가 102번 나오는데 다른 데는 전부 목사로 안 하고 목자로 했다. 근데 에베소서 4장 11절만 뭐예요? 목사라고. 오역입니까? 뭡니까? 예? 개역이라고요?
개혁한글.
아니, 뭐 개역이든 뭐든 예를 들면, 예, 이 목사라고 나오죠? 에베소 4장 11절에는. 그런데 다른 데는 전부, 예, 목자라고 해서 이 목자가 뭐예요?
목자.
기를 목, 농자. 기를 목 농자야. 아까 목사는 뭐예요? 기를 목 스승사. 예수님은 목사입니까? 목자입니까?
목자.
예수님은 목자. 목자가 뭐예요? 이게 한자로 풀어서 기르는 놈. 예수님은 기르는 놈. 너는 기르는 스승이냐? 이런. 저는 죄송합니다. 전라도 김제라서 조금 스타일이 욕 스타일이에요. 아니, 예수님은 기르는 놈이야. 아니, 우리 솔직히 안 그래요? 그리고 너네는 기르는 스승이야? 이건 말도 안 돼요. 에베소서 4장 11절만 오역을 해가지고 목사라고 바꿔가지고 엄연히 틀려. 목자와 목사는 틀린 거예요. 그래가지고서 목사 이 저기를 만든 거예요. 여러분, 여성 목사님들은 어디에 근거해서 여성 목사님들이 되셨습니까? 여종? 남종?
드보라.
네. 성경에는 어린아이, 여자, 남자, 늙은 사람, 젊은 사람 할 거 없어요. 주의 종들이야. 그렇잖아요. 그 모양만 틀리다고 해서 뭐 그렇게 쓰지 말라는 법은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성경에는 목사나 목자나 우리가 구분을 하려고 하니까 그러지 오히려 거기에 빠져들어가 있는 거예요. 성경 구절을 갖다가 들이대가지고 하는 사람들은 자기의 그 어떤 지식, 자기가 말하고자 하는 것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성경을 도용할 뿐이에요. 그래서 둘마니한테 물어봤어요. 또 한 가지 더 깊이 들어가서 이제 죽음이죠. 네, 죽음이야. 제가 물어보는 데는 이상한 게 66권 이전에는 313년 콘스탄틴 대제가 127권의 성경을 경전을 73권으로 만든 때가 313년 콘스탄틴 대제입니다. 그랬더니 이 노인네 머리에서는 불이 날까요? 김이 나기 시작하지. <laughs> 와, 이거 여러분도 김 나지 않습니까? 127권이 있기 전에는 몇 권이었어요? 우리 경전이 580권이었어요. 우리가 성경이라고 하는 이 경전이 127권 313년 콘스탄틴 대제 아시죠? 그 바벨론 종교하고 캐토릭하고 그때는 지금 있는 건 천주교는 Roman Catholic이고 그때는 캐토릭이에요. 이 캐토릭하고 바벨론 종교하고 합칠 때 127권을 73권으로 학자들을 통해서 줄여놓은 거예요. 이거 너무 많아. 그래서 줄여놓은 거야. 그랬다 나중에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성경이 몇 권이에요? 66권. 언제? 여러 가지 그 회의를 걸쳐서 1517년 10월 31일 날 종교개혁에 의해서 우리가 63권을 쓰고 있는 거예요. 66권을 쓰고 있는 거예요. 지금도 천주교는 몇 권을 쓰고 있어요? 73권. 73권을 쓰고 있어요. 지금도. 그래가지고 로마 캐톨릭을 만들어요. 바벨론에 있는 그 바벨론 종교는 직제는 바벨론 종교 거를 도입을 하고 경전은 캐토릭 거를 도입을 해. 도입을 하는데 127권이 너무 많으니까 73권을 줄여가지고 이 Roman Catholic, 지금의 천주교를 만드는 거예요. 지금의 천주교. 교황, 추기경, 대주교, 주교, 신부, 사품, 서품. 이게 어디 계급의 직제예요? 이게 바벨론 종교의 직제입니다. 지금까지도 천주교에서는 그걸 쓰고 있어요. LA에 가니까 LA 신경이 따로 있대. LA 신경. 넋이 나갔어요. 왜 그러냐고 하니까 저기에 The Holy Catholic이라고 나오니까 거룩한 천주교를 이야기하는 것 같아서 자기들은 LA 신경을 이야기를 한대요. 오늘 이야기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올라오시는 거 벌써 몰아내려고. <laughs> 예. 여러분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서 제가 여러 말씀을 많이 했는데 LA 신경에서 뭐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터치하는 것은 요즘에 사도신경 않는 총회도 있어요. 내가 어떤 총회에다가 이야기하는데 강원도 어떤 목사님 이렇게 있는데 성경이 깡통이기 때문에 사도신경을 않는 거예요. 우리 옛날에 사도신경을 왜 했어요? 예, 신앙 고백을 왜 했냐면 우리 그때 여러분 학습 알아요? 학습 받아본 사람? 세례 받아봤어요? 세례? 세례 받기 전에 학습을 받아요. 학습 받을 때 주기도문 사도신경을 외워야 예, 학습 줬어요. 그 다음에 세례 받을 때는 십계명을 외워야 세례를 줘요. 십계명 좀 지르니까. 옛날에 왜 그러냐면 왜 사도신경을 외웠냐면 사도격 되는 사람들이 도대체 이 사람은 어떤 걸 믿느냐 그걸 해서 사도신경을 외우게 한 거예요. 성경에 있어서 사도신경을 외우게 한 거예요. 사도들이 한 것이 사도신경이 아니란 말이야. 사도격 되는 사람들이 우리 그 당시 이단들이 많았고 사종교들이 너무 많고 다른 복음이라고 예수 사도 바울이 이야기했듯이 너무 복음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사도격 되는 사람들이 우리는 적어도 이런 신경을, 이 신조를 외우고 이걸 믿는 사람들만 교인으로 받아들였다는 겁니다. 사도신경이 뭐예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 나라 갈 때까지 그 프로세스를 적은 것이고, 거기에는 특별히 뭘 했어요? 성부를 믿사오며 성자를 믿사오며 성령을 믿사오며 하는 이 성부, 성자, 성령을 믿고 하나님의 창조부터 우리가 천국에 이르기까지 간다는 그 프로세스를 믿는다는 그것이 사도신경 내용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그 옛날에 천주교가 있기 전 그때부터 이 제정이 그때부터 이어왔기 때문에 아마 지금의 천주교 스타일 뭐 공유 이렇게 들어갔는데 그게 천주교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천주교를 그러니까 캐토릭을 이야기하는 거지 Roman Catholic을 이야기하는 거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로 그 이단들은 성경 구절을 도용해서 자기들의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사도신경은 우리가 이 세상 없어질 때까지, 기독교가 없어질 때까지, 주님 오실 때까지 사도신경을 우리는 외우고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들이 머릿속에서 가슴으로 옮겨 감동받고 감동받은 말씀이 수족으로 옮겨서 실천 다음이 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